네, 안녕하세요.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자, 오늘은 신제품인 듯 신제품 아닌 듯 <laughs> 요즘 계속 이런 제품만 보고 있는데, 일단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볼 제품은 박스를 보시면 좀 특이한데, 여기 보면 이제 이게 아마 한자로 마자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제가 틀릴 수도 있는데 A 플러스라고 이렇게 별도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A 플러스라는 회사의 제품입니다. 신제품인데, A 플러스라는 회사는 잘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이쪽 계통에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A 플러스는 사실 옵션을 많이 만들었죠. 이 마자 들어간 그 hop-up, 네, 뭐 정밀 바렐, 뭐 이런 것들, 대표적인 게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여기서 바로 완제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근데 과연 이 회사가 그럴 만한 능력이 있는가? <laughs> 글쎄요. 정확한 속셈은 모르겠습니다. 이 속내는 모르겠고, 제가 대만에서 이 제품에 대해서 물어봤어야 되는데 해외 사장님들, 현지 사장님들한테 대만 업체에 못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사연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된 건지. 근데 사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A 플러스가 만든 건 아닙니다. 정확한 건 VFC가 만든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VFC OEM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탄창이라든가 모든 것들이 다 VFC 부속이 호환이 됩니다. 당연한 결과죠. 왜 이렇게 완성품 출시를 고려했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소비자 입장으로 봤을 때는 몇 가지 큰 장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볼 제품은 바로 A 플러스의 노베스키 N4입니다. 9.3인치, 그러니까 총열 길이는 10.5인치인가 그럴 거예요. 이 노베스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죠. 왜 유명하냐? 뻔하죠. 네, 네이비실입니다. 또 그 중에서도 데브그루. 예, NAVY SEAL 중에 가장 핫한 그런 그룹이 바로 데브그루죠. 그래서 데브그루에서 사용했기 때문에 가장 핫한 겁니다. 근데 이 총이 여태까지 사실 뭐 전동건으로 뭐 대만산이라든가 중국산이 나왔을 수 있는데 GBB 계열로는 사실상 출시된 게 마땅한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마루이 거에다가 290만원에서 300만원 가량의 컨버전 키트를 껴서, 사실 그게 거기서가 끝이 아니에요. 왜냐면 액세서리를 요것저것 끼다 보면 예, 그 비용이 또 추가가 됩니다. 어쨌든 그러다 보면 총 본체, 마루이 MWS 본체가 100만원 선 정도 되니까 100만원에 옵션이 한 290만원, 뭐 300만원 이 정도 되니까 한 400만원 정도 내외, 총이 있다면 한 300만원 정도를 추가해야 예, 바로 이 노베스키 N4를 만들 수 있었죠. 물론 마루이 제품, 마루이 MWS 계열 또는 마루이 GBB 계열에다가 N4 GBB 계열에 컨버전 키트를 끼는 것이 작동성이라든가 내구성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집탄성에 있어서 굉장히 유리할 겁니다. 그거는 어떻게 변명할 여지가 없어요. 예, 좋은 건 좋은 거니까. 그리고 거기 들어간 300만원짜리 키트가 이 키트에 들어가 있는 재질과 같다고도 볼 수도 없고요. 그 부분은 다릅니다. 하지만 놀랍게 이 키트는 대략 130만 원대에 이러한 노베스키 M4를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싸죠. 훨씬 싸죠. 걔에 비해서 3분의 1 가격이니까 훨씬 더 싼 거죠. 그리고 재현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VFC 제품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검정색 제품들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색상이 좀 이상해요. 근데 얘는 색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상이 굉장히 잘 재현이 됐습니다. 이게 세라코트란 얘기도 있고, 세라코트의 그 탄색 계열 색상을 그대로 재현한 561번인가? 그걸 재현한 건지 이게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세라코트란 얘기를 들었다는 분도 계시고, 얘가 도장이 세라코트 색상, 세라코트 같은 느낌을 줬다는 그런 표현도 있는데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이 스펙이 없어가지고요. 해외 스펙에도 그런 내용은 없거든요. 세라코트는. APLUS 만든 이 제품은 어쨌든 굉장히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 근데 사실 또 GBB 계통, VFC GBB 계통이라고 봤을 때는 이게 또 싼 가격은 아닙니다. 또 상대적으로. 자, 이 노베스키 N4, M4가 아닙니다. 이게 이름이 참 어려워요. 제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자료 조사를 하다 보니까 제일 어려운 부분, 조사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노베스케냐 노베스키냐 이겁니다. 끝이 SKE로 끝나는데 요것이 실제로 구글 같은데 번역을 시켜보면 그냥 그걸 한글화 시키면 노베스케라고 나옵니다. 근데 실제로 제가 자료를 계속 찾아봤어요. 이 이름 때문에. 그래서 이름 때문에 찾아봤더니 실제로 미국인들은 대부분, 그러니까 제가 찾아봤던 미국인들의 영상에서는 전부 다 노베스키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노베스키라고 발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지어 노베스키 공장에 가서 촬영을 한 영상이 있어요. 1시간짜리 영상. 그 영상 안에서도 노베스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창립자, 이 노베스키라는 브랜드는 창립자 존 노베스키, 존이 이제 요한이죠, 사실은. 세례명으로 요한. 그래서 존 노베스키가 2001년도에 만든 거고, 존 노베스키는 사실 2013년도에 사망을 했죠, 사고로. 그 이후에도 계속 발전하고 있는 거고, 이 노베스키는 사실은 총의 옵션을 만들던 회사고, 제일 유명한 것들이 이제 뭐 일반인들이 알 수 있는 게 소음기죠. 소음기 같은 경우에 굉장히 유명합니다. 소음기 외에도 옵션들을 많이 만들었던 회사고, 옵션을 만들다 보면 이제 차츰 자연스럽게 이제 완제품을 만들게 되죠. 노베스키 N4는 정확하게 M4가 아니고 N입니다. N4 제품이고요. 독특하죠, 이름이. 이 제품이 데브그루에서 쓰게 된 건 사실 데브그루는 이미 HK416을 쓰고 있었고요. HK416을 쓴 지가 대략 한 10년 정도 넘었으니까 이 데브그루면 사실 SEAL팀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팀이잖아요. 그럼 SEAL팀도 사실 엄청난 양의 탄을 소모할 텐데, 그럼 10년 동안 쐈으면 총이 노후화 됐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의 대체품으로 찾다가 찾게 된 제품이 바로 이 노베스키 N4라고 합니다. 아직 뭐 정확하게 정식 채택된 것 같진 않지만 많은 자료들이 떠돌고 있어요. 이 실제로 데브그루에서 사용하고 있는 사진들이 되게 독특한 게 뭐냐면, 실총에서는 자료를 찾아보니까 안정적으로 발사가 된다는 데 메리트를 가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작전들이 위험한 작전들이고 그러다 보면 총의 안정성이라든가 정확도 이런 부분에 신경 쓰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뭔가 메리트가 있었겠죠. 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실총을 제가 잘 모르니까 상대적으로. 그리고 여기 더스트 커버에 보면 5.56이라고 써 있는 것도 있고 300이라고 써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사용하는 탄 종류를 여기다 표기하는 건데요. 더스트 커버에다가 뭐 그거는 어떤 걸 하든 고증해서 틀린 건 아닙니다. 둘 다 실제 사진들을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얘는 5.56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리 먼저 말씀드릴 건 여기 보시면 굉장히 많은 스티커가 있어요. 뭐 Read the Instruction Manual부터 시작해서 뭐 100% Made in Taiwan, 뭐 워닝 스티커 이렇게 다 있는데 요 안에 사실은 각인들이 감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스티커를 제거하셔야 돼요. 스티커 제거하실 땐 절대 손톱으로 빡빡 긁거나 칼로 긁으시면 안 돼요. 예, 스크래치가 나니까. 스티커 제거제를 이용해서 조금 기다렸다 떼시고 기다렸다 떼시고 하시고요. 요게 비닐로 된 스티커이기 때문에 겉에 비닐로 된 스티커가 뜯어지고 나면 다시 또 한 번 더 뿌려야 돼요. 스티커 제거제를. 너무 많이 쓰는 거는 좋지 않고요. 어쨌든 잘 제거를 하십시오. 차근차근. QR코드도 잘 재현되어 있고요. 각인 자체도 잘 재현되어 있어요. 깊이도 깊고 색상이 무엇보다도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첫 느낌은 뭐냐면 여기 핸드가드가 와, 이렇게 얇을 수가 있어? 뭐 이런 <laughs> 느낌이에요. 그리고 뭔가 실총에서도 그렇다고 영상을 찾아보니까 그런 자료들이 많던데 뭔가 밸런스가 잘 맞는 느낌입니다. 근데 이것도 그래요. 얘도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는 느낌이야. 보통 이렇게 잡으면 앞쪽이 무겁다는 느낌인데 얘는 앞쪽이나 뒤쪽이나 전부 가볍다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가볍고 휘두르기 좋고, 야, 이거 근데 저도 지금 이거 봐도 되게 가볍다는 느낌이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가볍지? 이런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9인치 M-LOK 레일 시스템이 되어 있고 여기에 뒤틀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얘도 뒤틀림 방지 처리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안쪽까지 뜯어보지 않았는데 지금 이 안에 구조를 봐서는 그 MWS에 사용하는 노베스키 M4 키트처럼 뒤틀림 방지 기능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뒤틀려서 이렇게 흔들리는 걸 막는. 별렌치로 고정된 거 고증을 그대로 따라갔어요. 얘도 별렌치로 다 고정을 했고요. 레일 부위를 곳곳 보이는 곳마다 전부 노베스키의 마크가 아주 선명하게 <laughs> 되어 있습니다. 나 노베스키야 이렇게 <laughs> 써 있습니다. 여기 노베스키, 여기 노베스키 <laughs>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노베스키 마크를 찍어 놨고요. 일단 노베스키 M4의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는 아웃 배럴이 이렇게 은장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은색으로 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보고 나서 다른 얘기 하실 것 같아서 이거 왜 은색이지? 촌스럽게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이게 고증에 맞는 겁니다. 노베스키 M4는 일반적인 M4하고 좀 다른 게 사실 M16이 라이센스가 다 됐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만들고 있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각져 있는 것이 바로 노베스키 M4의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실팀에서 사용하는 제논 하부 그립 그리고 이용한 그런 걸 그대로 재현을 했어요. 9인치 M-LOK 레일이 있기 때문에 레일은 이제 M-LOK 레일은 별도로 포함이 안 돼 있어요. 레일 자체는 레일은 별도로 구매하셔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바디의 재질은 알루미늄이고요. 제작은 알루미늄 CNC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정밀하게 재현된 CNC죠.
컴퓨터로 깎아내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해요. 보시면 누가 봐도. 이 버퍼 튜브가 실물 사이즈의 버퍼 튜브 직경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물 사이즈의 스톡이라면 아무거나 다 맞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뒤에가 다 막혀 있는 스타일이고요. VFC 제품처럼. 뒤 부분이 어디 어디 들어갔나 보면 selector, trigger. 보통 트리거는 알루미늄을 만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VFC도. 근데 스틸입니다. 탄창 멈치, 스토퍼 전부 스틸이고요. 핀 스틸입니다. 여기 핀은 하나 이쪽을 좀 빼놨어요. 좀 이따 분해하려고. 핀 스틸, 노리쇠 전진기 스틸, 탄창 멈치 스틸, dust cover 스틸이고요. 앞핀도 스틸, 여기 핀들은 당연히 스틸이고요. 그 다음에 재밌는 것 중에 하나, 굉장히 재밌다기보다는 좋은 옵션 중에 하나가 스틸 볼트 캐리어가 기본 포함입니다. VFC에. 요게 장점 중에 하나예요. 이건 좀 헷갈리네. 스틸인 것 같아요. 이 전체는 Gen3 시스템입니다. VFC M4의 Gen3 시스템을 그대로 채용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해요. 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버퍼 같은 경우는 리얼스택에서 출시한 서스 버퍼를 사용하시면 반동이나 느낌을 굉장히 높일 수 있어요. 그래서 신뢰도가 높은 V3 시스템을 사용했다는 거. 그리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좀 단단해졌어요. 모든 것이 지금 보면 핀도 그렇고 이렇게 단단합니다. 오우, 소리 들으셨죠? 땡! 그러잖아요. 그죠? <laughs> 굉장히 안 칼집니다. 장전 레버도 좌우 MB 타입 재현을 잘했고요. 전반적으로 뭐 흠잡을 게 없어요. 그리고 앞에 그 아래쪽에 트리거 가드 모양도 재현을 잘했습니다. 약간 아쉬운 건 요런 그 탄창 멈치의 색상 같은 것들이 장난감틱한 이 느낌이 좀 아쉽긴 해요. 이 부분은 좀 더 까만 게 아니라 조금 더 무광틱하게 만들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자, hop-up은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가이드 hop-up이라 해서 이 안에 육각 렌치가 들어있어요. 박스 안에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여기서 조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 앞쪽에 안쪽으로 넣어서, 그래서 굳이 분해를 안 해도 hop-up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것도 장점이죠. 그 다음에 구매하시면서 반드시 같이 구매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바로 얘입니다. 샌드맷 S타입의 소음기죠. 이 소음기는 별매입니다. 이 소음기는 전용 소염기가 같이 포함되어 있고요. 원터치식으로 조여집니다. 장착하고 얘를 돌리면 되는데 굉장히 타이트해요, 이거. 그래서 돌리기 전에 먼저 이 순정 여기 들어있는 그 스틸 소염기를 여기다 고정시키는데요. 고정시킬 때 무드나사가 아마 있을 거예요. 제 기억에 무드나사가 있는데, 아, 여기 무드나사 있네. 무드나사도 조이고요. 그 다음에 무드나사 조이기 전에 먼저 록타이트를, 나사 풀림 방지를 발라서 고정을 단단하게 시켜주신 다음에 소음기를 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같이 돌아요. 또는 이 무드나사 고정시킨 상태에서 힘줘서 돌리게 되면 이게 타이트하기 때문에, 원래 타이트해요. 돌릴 때 타이트하기 때문에 여기 나사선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나사 풀림 방지제 발라서 꽉 조이고 굳힌 다음에 얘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걸 조일 때 얘만 잡고서 돌리지 마시고 밑에도 잡고 같이 돌리셔야 돼요. 그래서 힘이 가능하면 좀 분산돼서 요 스틸 소형기에만 힘이 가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요건 포함된 거 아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별매입니다. 노베스키 M4에서 마지막 최종 완성이 얘거든요. 근데 넣었다 뺐다가 좀 불편해요. 그 부분 빼놓고는 뭐 나머지 건 크게 보시면 재현도 잘 돼 있죠. 크게 뭐 말썽될 건 없어요. 액세서리로서 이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제품입니다. 꼭 구매하시고, 요거는 제품이 있을 때만 판매가 가능하니까요. 옵션으로 있으면 그 옵션에 선택하면 됩니다. 저 이 총에 아마 옵션으로 깔려 있을 거고, 탄창은 기존에 VFC M4 탄창하고 그대로 호환이고요. 이게 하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맥 탄창이라든가 416 탄창을 넣어도 똑같이 호환될 거예요. 별 문제 없이. 그래서 탄창도 다 호환으로 사용이 됩니다. 컨버전 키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노베스키 N4를 가질 수 있고요. 최근에 VFC 제품들의 안정성이 상대적으로 GBB 소총에서의 안정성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내구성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여기에 이 정도 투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좋은 선택인 것 같고, 다만 마루이 MWS 계열에다가 컨버전 키트를 장착하는 거에 비해서는 뭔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죠. 제일 큰 차이점이 사실 마루이 거는 마루이 GBB 시리즈는 아무래도 기화력이 잘 받쳐주거든요. 쿨 다운이 좀 늦게 나오는데 얘네들은 쿨 다운이 좀 빨리 나온다는 그런 맹점이 있긴 해요. 근데 날씨가 푹하면 뭐 그래도 그나마도 감당할 만한데요. 날씨가 추울 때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깝긴 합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이 가격대라면 MWS에다가 컨버전 키트를 올리는 것보다는 3분의 1 가격이기 때문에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쐈을 때 느낌은 뭐 별다르게 특별하게 얘가 어떤 기존에 나왔던 VFC M4 GBB나 HK416 시리즈에 비해서 특별하게 나아졌다 좋아졌다 뭐 이런 건 없습니다. 느낌은 똑같더라고요. 특별한 차이는 없고, 여기 이제 앞에 핸드 그립에서 오는 느낌 차이라든가 전체적인 무게 밸런스에서 약간의 좀 느낌 차이가 있긴 한데 뭐 획기적으로 뭐가 달라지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VFC M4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느낌상으로는 발사했을 때 느낌은. 그건 뭐 쏘는 영상을 올려도 사실은 본인이 느끼기 전에 알 수가 없는 거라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